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죠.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남수랜드의 피아니스트 김남수입니다. 오늘은 어, 새로운 리뷰를 한번 또 찍어볼까 해서 영상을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요. 오늘 리뷰할 제품은 조던 있잖아요, 운동화. 농구화? 운동화? 제가 그게 너무 갖고 싶었는데, 근데 요번에 그 조던을 어떤 분이 저에게 선물을 해주신다 그래가지고 제가 하나를 사게 되었습니다. 조던이 왔어요. 조던이! 조던이 왔습니다 여러분들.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여러분 이거 열어봤는데 진짜 심플하네요. 나이키도 에어조던 원 레트로 하이 오지. 하, 이름도 어렵다. 근데 이거, 이거를 제가 그 나이키에서 십구만 얼마예요. 저 이렇게 끈 들어있는 신발 처음 봤거든요. 기본은 빨간색 이 신발끈이 기본이고, 그 다음에 뭐 검정색 하나, 하얀색 하나. 그래서 뭐 여러분들 신발끈은 자동으로 묶였습니다. 왜냐면 저는 호그와트의 마법사이기 때문에 신발을 끈을 묶었으니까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있죠. 일단 냄새 맡아볼게요. 아, 일단 조던이기 때문에 하이잖아요. 그래서 끈을 묶는데 시간이 사실 조금 걸려서 제가 미리 묶어놨습니다. 한번 신어볼게요. 어우, 전투화 묶는 것 같아. 아, 아, 괜히 샀나? 일단 한번 착용을 해봤는데 어, 조던을 처음 신어본 저의 첫 소감은, 아, 신는데 겁나 불편해요 진짜. 전투화 묶는 것 같아 진짜. 전투화 신는 것 같고, 확실한 건 일단 디자인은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제가 봐도. 음, 왜 사람들이 조던 조던 하는지 알 것 같아요. 그리고 생각보다 진짜 가볍네요. 진짜 신기할 정도로 가벼운 것 같아요. 일단 가벼운 거 자체가 되게 장점인 것 같고, 가격 자체가 그렇게 많이 부담되는 가격은 아닌 것 같아서 그것도 괜찮은 것 같고, 뭐 그거 말고는 장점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예쁘면 됐잖아요. 신발은 예쁘면 됐지. 그 단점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신는 게 좀 많이 불편해요. 벗고 신을 때마다 끈을 자꾸 풀었다 늘렸다 해야 되는 거, 그거 단점도 사실 신기 불편한 거 말고는 뭐 없는 것 같아요 사실. 어쨌든 하이다 보니까 발목 위에까지 감싸지잖아요. 그래서 신발에 대한 안정감은 되게 좋아요. 어, 오늘 이렇게 어, 조던에 대한 리뷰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, 궁금해하실 만한 제품이나 이런 거 제가 받게 되거나 하면 리뷰 영상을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